귀신을 신속하게 속전속결로 죽게 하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을 해야 됩니다. 예수를 주인으로 영접할 때 자신 안에 임재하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성령 세례는 예수를 믿어 받았다는 관념적인 성령 세례가 아니고 자신 안에서 성령께서 자신을 장악하는 실제적인 체험적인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절대로 귀신을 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세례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고 싶은 분은 제가 집필하여 출간한 성령의 불세례의 숨은 비밀, 성령의 불발의 느낌 체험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주님이신 성령 하나님부터 성령을 받으면서 성령불로 충만받아 예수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십칠 장 이렇게 기도하시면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어갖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다시 또 기도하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한 그들의 말로 말미암은 나를 믿는 사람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환자도 예수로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환자의 가정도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면 귀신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하나가 되면 귀신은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성령으로 세례받고 예수님 하나가 되는 것이 귀신을 속전속결 축사하는 기본 요건이 되는 겁니다. 순종하려면 말씀이 심령에 들려야 됩니다. 말씀이 들리도록 집중해야 됩니다. 들린 말씀대로 이성과 육체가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 귀신이 떠나갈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겁니다. 발이 아랄 것은 귀신 축사는 능력 있는 목사나 사역자가 하는 것이 아니요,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마음 안에 채워지는 만큼씩 귀신의 힘이 약해지면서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낼 때, 귀신이 도망할 때 일으키는 현상은 성경에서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 겨우 떠나가나이다. 많은 사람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지며 나가고 귀신이 소리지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고 나가며 그 아이가 죽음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을 죽었다 하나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을 경련을 일으켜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여러 사람에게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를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귀신이 쫓겨나가는 장면을 우리 눈으로 확인이 되어야만 사역을 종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에 보면 갑자기 부르짖다, 경련을 일으키다, 거품을 흘리다, 몹시 상하다, 크게 소리 지르다, 죽음같이 되다 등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귀신이 쫓겨나가는 현상을 이와 같이 묘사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를 알아차리는 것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발휘하고 사역하시기 바랍니다.